충분하게
충분하게 묻혀줘요. 이게 기본적인 이게 베이스입니다. 자, 색깔 다르죠? 그러면 숟가락 좀 빼세요. 좀 빼주세요. 요 상태에서만 해도 그냥 튀겨도 돼. 자, 방금 한 마리 양 하니까 다 묻었죠? 남는 거 없죠? 충분히 묻었죠, 그죠? 딱 요 상태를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은 자, 어때요? 골고루 묻었나요? 이 정도. 전체적으로 다 골고루 묻었죠, 그죠? 안에까지. 여기 기본이 돼야 된다. 자, 51도니까 작업하실 때 요래 놓고 저 온도가 지금 올라가는 상태인데 여기다가 바로 묻히면 어찌 됩니까? 바로 여치를 못 하잖아. 열 때 바로. 열 때 바로. 이게 무슨 얘기냐면 170도에 75 사이쯤 되면 이게 엮게 되면은 크리스피 할 때도 어떤 사람들은 지금 내가 안 가르쳐주는데 이것을 보면 요 상태에다가 요 큰 게 좋아요. 월세. 이게 이만한 큰 거. 작업할 수 있게 넓은 거.
넓은 거 위에 넓은 거.
웍 이만한 큰 거. 아, 이만한 게 상관없어요. 푹 찍어 상관없어요. 그럼 요만하게 크게 돼 있으면 이거 다 집어도 상관없잖아요. 그죠?
그렇지.
맞죠? 근데 이거 적기 때문에 몇 개 안 되는 거거든. 근데 몇 개 안 되는 이유도 있어요. 처음에 할 때는 먼저 뭐부터 해라?
닭다리.
닭다리부터. 왜요?
빨리 안 익으니까.
닭다리부터 하니 이게 두껍기 때문에 이게 제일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. 안에가 튀기는 시간 자체. 그래서 이게 제일 먼저 해야 된다. 58도니까 지금 현재 물 온도 보세요. 몇 도입니까?
이거
9도. 여름이 되면 어떻게 되죠?
이걸
상온 온도가 보통 20도 있잖아요. 여름 되면 20몇 도에서 30도 올라가요. 근데 지금 겨울이니까 19도밖에 안 돼요. 지금 현재 온도가. 근데 이게 시간 조금 지나면 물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 싶을 때 뭐한다? 저기 보면 저 냉각팬 있죠? 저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온도를 내려줘요.